DOOSAN ENERBILITY 국내외 건설 현장을 위한 EHS 아카데미 44번째 Pulley Block 거치대 사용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Pulley block에 의한 사고 사례 및 거치대 사용 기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ulley, 도르래란 물체를 들어 올릴 때 힘의 이득을 얻기 위한 장치이며 크레인 훅에 연결된 pulley로 물체보다 작은 힘으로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크레인에서 해체된 pulley block에 의한 사고 사례 및 재발 방지 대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사례. 크롤러 크레인 조립 작업 종료 후 크레인 붐대 및 pulley block이 지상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재해자가 주변 정리정돈 작업 중 pulley block이 기울어지며 재해자의 오른쪽 발목 복사뼈와 부딪혀 골절된 재해가 당사 현장에서 발생. 재발 방지 대책. 대형 크레인에서 해체된 pulley block의 경우 수톤에 육박하는 고중량으로 주변 근로자가 깔릴 경우 중대재해로 연결될 수 있음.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크레인에서 해체된 pulley block은 전용 거치대를 제작하여 안전한 장소에 보관하여야 함. Pulley block 거치대 사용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과 같이 사용하지 않는 pulley block은 전도되지 않도록 전용 거치대, 보관대 등을 제작하여 관리하여야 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DOPS 165페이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Pulley block 거치대, 이것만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사용하지 않는 pulley block은 반드시 전용 거치대에 보관. 전용 거치대는 전도의 위험성이 없도록 제작. 전용 거치대는 pulley block의 하중을 충분히 견딜 수 있는 구조로 제작.